남성의 자신감을 위한 필수 아이템, 다슈 매직 커버 니플밴드를 소개합니다. 여름철 얇은 셔츠를 입고 외출할 때 혹시나 드러날까 걱정되셨나요? 또한 하루 종일 착용하기에 불편하진 않으셨습니까? 이제 그런 고민은 잊으세요. 이 제품은 남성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어 삼십칠 밀리미터의 적절한 사이즈로 자연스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얇은 옷을 입었을 때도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으며 피부에 자극 없이 장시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백사 매라는 넉넉한 수량으로 번거로움과 비용 부담을 덜어드리며 긴 유통기한까지 갖추고 있어 더욱 경제적입니다. 다슈와 함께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. 남성에게 자신감을 선사하는 완벽한 커버가 필요하신가요? 날씨가 더워지면서 얇은 셔츠를 입을 때 고민되셨다면 이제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. 피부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당신의 스타일과 자신감을 지켜보세요. 글램모먼트 포맨 스킨 핏 커버 니플밴드 는 얇고 부드러운 레이온 원단으로 제작되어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됩니다. 이 제품은 철저한 저자극 테스트를 거쳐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멸균 처리된 의약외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 그 안전성을 보장합니다. 당신의 일상에 편안함과 멋을 더해줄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여름철 얇은 셔츠를 입을 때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? 두꺼운 밴드는 티가 나고 피부가 예민해지기 마련입니다. 이제 이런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. 숨바꼭지 남성 니플밴드 투명 오십이 매 패키지는 얇고 투명한 디자인으로 어떤 옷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스타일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피부에 부담 없이 하루 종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스타일링의 완성과 피부의 편안함 두 가지를 모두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숨바꼭지 남성 니플밴드를 만나보세요.